일단 오랜만에 선수들이랑 같이 훈련하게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요. 또 몸 아픈 데 없이 건강한 상태로 또 훈련하게 되어서 더 좋습니다. 일단은 뭐 아다메스 선수도 새로 왔고 또 저스틴 벌랜더 선수도 새로 왔고 <clears throat> 네, 이런 것들이 눈에 띄고 뭐 빠져나간 선수들도 있지만은 그래도 또 채워진 선수들이 뭐 좋기 때문에 네, 그런 것들이 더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.
미나시안 단장이 정후 선수 맨 처음 보고 한 말이 그냥 stay healthy라고 하더라고요.
네, 네.
건강만 해라. 그러면 어떻게 좀 부담을 좀 덜 느껴서 좀 좋은가요? 좀 어떤가요? 그런 말 들으면.
부담이, 부담이요? 부담 진짜 솔직히 안 느껴지고요. 또, 어, 부담을 자꾸 만들어주시는 것 같은데 정말 부담 안 느끼고요. 뭐 외신 기자님들께서도 기사를 쓰는 거면 사실 그건 제가 읽지 못하니까, 그리고 또 한국 기자님들께서 뭐 쓰시는 것도 외국 기자님들께서 쓰시는 걸 보고 쓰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는 제가 안 보면 되는 거고, 또 그렇기 때문에 부담은 없고 정말 단장님도 마찬가지고 감독, 코칭, 코칭 스태프, 또 많은 팬분들, 어, 많은 기대해 주신 만큼 거기에 좀 보답해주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부담이라기보다는 네, 좀 기대에 부응하자라는 마음이 가장 커서 네, 그게 가장 저한테는 제일 좀 제일 몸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. 가장 기대에 부응하고 싶다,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선수들도 좋고 저만 잘하면 될 것 같고, 또 팀 성적이 뭐 좋았으면 좋겠고, 또 팀 성적이 좋으면은 어, 저도 거기에 맞게 또 잘하고 있다는 소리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항상 팀을 먼저 생각하고 또, 어, 팀에서도 저한테 이제 주문을 했던 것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그 감독님이 엊그제 타순 얘기하시면서 정후 선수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근데
저는 정말 어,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어느 타순이든 상관없고요. 또, 어, 그 타순에 나가면은 또 그 타순만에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어느 타순에 나가든, 어, 그 자리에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감독님이 팔 번도 구 번도 괜찮다고 얘기하셨던 게 좀 인상 깊으셨나 봐요. 오늘도 얘기하시더라고요.
이제 타격 코치님들도 그렇고 뭐 저한테 말해준 게 이제, 어, 이제 상황 배팅 같은 거를 뭐 제가 잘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뭐 그런 것들이 뭐 주자 이 루에 있을 때, 사실 한국에 있을 때부터 저희는 이제 그렇게 배워왔고 야구를 했기 때문에 뭐 주자 이 루에 있을 때 제가 불리하거나 좀 힘든 투수면은 뭐 삼 루에 보내주던가 아니면은 뭐 주자 삼 루에 있을 때 어떻게 해서든 뭐 일 점을 뽑을 수 있는 그런 타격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한국에서부터 좀 그런 것들도 좋게 봐주시고 해가지고 뭐 항상 상황에 맞는 플레이를 하려고 좀 제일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예, 어느 자리든 그 상황에 맞게끔 잘 플레이하고 싶습니다. 막 그냥 상황에 맞게끔 잘하고 싶습니다. 뭐 어느, 어떤 상황이든 뭐 타점을 내야 되는 상황이면은 정말 타점도 잘 내고 싶고, 또 주자를 보내줘야 되면은 주자를 잘 보내고 싶고, 어떻게 해서든 한 점을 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어떤 방법을 뭐 동원해서라도 뭐 한 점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잘 이해하고 플레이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미국 햇빛이 좀 세가지고 좀 햇빛에 이제 공 들어가는 것들, 그런 것들 좀 주의했으면 좋겠고, 또, 어, 나머지 외야 혜성이 워낙 운동 능력이 좋아가지고 수비 잘할 거예요. 외야 가도. 그래서 뭐, 사, 뭐 따로 해줄 수 있는 말은 없, 없지만은 그래도 어, 시범 경기 하거나 이제 낮 경기 할 때 이제 햇빛이 조금 세면은 뭐 그런 거 있어서 타구 판단하는데 좀 힘들 수도 있어서 그것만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엄청 대단한 선수잖아요. 그래서 일단 뭐 제가 어렸을 때 메이저리그를 잘 몰랐을 때도 그래도 벌랜더 선수는 알았을 정도로 대단한 선수인데, 뭐 지금 같은 팀에서 뭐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포스가 좀 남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같은 팀에서 뛰게 돼서 저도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.
다이빙 금지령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왔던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뭐 시범 경기 때는 주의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시즌 시작하면은 또 그게 몸이 마음대로 안 되니까. 근데 뭐 한국에서도 다이빙 하다가 다치긴 했지만은 뭐 그래도 그거는 이제 제가 잘못된 다이빙을 했던 거고, 뭐 지금 여기서부터 좋은 이제 안 다치게끔 그렇게 다이빙하는 훈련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 잘 소화하면서 뭐 몸에 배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술 한번 하고 나서도 다이빙 다 했었거든요. 그리고 다리로도 슬라이딩 해서 많이 잡고 해가지고 뭐 그런 것들은 뭐 크게 문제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뭐 작년에 그냥 좀 마냥 설렜는데 올해는 그 설렘보다는 좀, 어, 좀 더 뭐 간절하다고 해야 되나? 네. 작년에는 정말 이 시간들이 꿈 같고 이랬는데, 어, 올해는 좀 이 꿈 같은 시간들이, 어, 나에게 영원하지 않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요. 네. 그리고 이 정말 내가 여기서 하고 있는 이 시간들을 정말 잘 활용을 하고 이 시간들을 소중히 써야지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후회가 안 남겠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, 여기 있는 걸 정말 뭐 이제 꿈 같다라고 느낄 때는 이제 아닌 것 같고, 당연하다고 생각해서도 안 될 것 같고, 여기에 최대한 오랫동안 있을 수 있게 예, 준비 잘 해가지고 네, 좋은 성적 내고 싶습니다.